왜 악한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것처럼, 잘 되는 것처럼 보일까요? 저런 사람은 꼭 망해야 하는데 망하지도 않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살려 애쓰는데 왜 내 삶은 이렇게 힘들까요? 시편 73편은 그런 우리 마음의 깊은 탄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삽은 말합니다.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도다. 악인들이 건강하고 재물도 풍성하고 고통도 없어 보이고 악한 짓을 하는데도 뭔가 성공하는 것 같고, 아삽은 마음속에서 부러움과 혼란에 빠졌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내 손을 무죄함 속에서 씻은 것이 참으로 헛되다. 이 말은 오늘날 성도들도 할 수 있는 고백 아닙니까? 내가 괜히 정직하게 살았나? 그러나 아삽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을 때 비로소 그들의 종말을 깨닫게 됩니다. 악인의 형통은 잠깐입니다. 그들의 끝은 멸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세우셨고 한순간에 파멸에 이르게 하십니다. 아삽은 깨달았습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나이까? 25절에 그랬고요. 그리고 28절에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감이 내게 좋사오니 라고 했습니다. 의인은 현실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참된 복을 보아야 됩니다. 형통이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복입니다. 잠깐 잘되는 악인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영원히 복된 자리는 주님의 곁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감이 내게 좋습니다. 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